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 동정이라는 단어가 옛날에는 체휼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우리 아픈 것, 우리가 힘든 것, 우리가 고난 속에 있는 것, 우리가 기뻐하는 것, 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에 처한 것도 다 아시고 그 어려움이 얼마나 힘들고 복잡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런 표현인 것이죠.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해결해 줄 줄 믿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내 인생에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처리가 안 되는 문제들이 참 많은데 하나님 앞에 맡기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살아갈 것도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맡기고 살아갑니다. 힘겹고 어렵고 복잡하고 낭망스러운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또 우리를 향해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여러 가지 어려운 시련, 역경, 환난이 불어닥치고 있는데 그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늘 자녀들 문제를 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앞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결혼을 앞두는 자녀도 있고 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도 있고 공부하는 자녀들이 있고 또 사업하는 자녀들, 직장 생활하는 자녀들, 가정을 꾸리고 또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 함께해 주셔서 임마누엘 동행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들 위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늘 저들 삶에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역사로 함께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신앙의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주를 위해서 힘껏 일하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간절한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정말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살아가는 저희들 삶 가운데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더 많이 드려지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건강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육신의 건강, 영혼의 건강, 모든 삶의 건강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안수안찰하심으로 건강하도록 하나님이 축복 베풀어 주시기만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입니다. 이백육십일 장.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눈보다도 있는 보다도 주의 흘리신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씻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신 그 은혜와 그 신사랑 찬송하고 찬송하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제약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없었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삼백삼 장입니다. 삼백이 장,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 가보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야에 자 너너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선포하시리라. 아멘. 일천만제 육천사백칠십칠 번째 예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어떤 죄인이 왕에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석방 조건이 뭐냐면 컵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시내를 한 바퀴 돌고 시장을 한 바퀴 뺑 돌고 오는데 만약 물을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렸으면 음, 어, 죄를 사지를 못할 거야. 그렇지만 컵에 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으면 내가 내 죄를 사해줄게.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죄인이 시내를 한 바퀴 돌고 시장을 돌고 왔어요. 그랬더니 임금이 물어봤습니다. 저작거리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던 사람들이 뭐라고 했던 시장에는 어떤 물건이 나와 있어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저는 아무것도 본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오직 이 컵에 내 생명이 달려있다는 것을 알아서 물을 흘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아주 조심스럽게 이 물에만 집중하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볼 거 제대로 못 봤습니다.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석방이 됐어요. 물을 한 방울도 안 흘렸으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것보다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 십자가예요, 십자가. 주일날 제가 십자가에 대해서 설교를 할 텐데 한 두 주, 길게는 한 세 주 할 것 같기도 해요. 십자가에 대해서 좀 설교를 하려고. 요 며칠 십자가를 묵상하고 아침에도 새벽에 묵상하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제가 어린애처럼 울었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고난과 시련이 많았습니까? 육체의 고통이 있었죠. 유대인들의 방해가 있었죠. 이방인들의 또 궐기가 있었죠. 하루 마음 편한 날이 없었던 사람이 바울이었거든요. 그때 그가 세상을 바라봤다면 낙심천만했을 거예요. 그가 그 고난 시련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를 바라봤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고백이 있잖아요. 빌립보 삼 장 십이 절 십오 절 말씀에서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이 푯대라는 것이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달려간다. 그래서 달려간다. 십자가가 바울에게는 골 세팅, 삶의 목표, 목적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그가 시련과 그 미혹하게 하는 그런 많은 방해 공작들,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낸 그 비결이 뭐였냐면 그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그가 체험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고난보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컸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이겨냈어요. 그래서 바울이 즐겨 사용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어. 그 이야기를 했어요. 힘들죠. 어렵죠. 복잡하죠. 예수 믿는 것 어쩔 때는 낭망스러울 때도 있고 후회스러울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낙심천만해야 할 때도 있을 텐데 그때마다 여러분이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골 세팅해야 될 것은 십자가예요. 십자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을 바라봐라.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 고통, 시련, 수치와 치욕을 부끄럼 당한 것을 개의치 않았다 그랬잖아요. 왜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온 인류에게 퍼질 이 복음의 메시지가 온전히 성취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기꺼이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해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랬습니다. 자신을 버렸어요. 자신. 자신을 버렸다는 것이 십자가에 자신을 달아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어제도 여러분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아, 트럼프 막 큰 소리치고 세상에 최고 된 나라라고, 최고 부자 된 나라고, 부강한 나라라고 말 함부로 해버리잖아요. 딱 대통령 되자마자 관세 탁 올려버리고 지멋대로 그냥 장벽 철저히 쳐버리고, 아, 대통령이 돼도 그렇게 권세가 많은데 한마디 말하니까 다 듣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트럼프가 하나님하고 뭔 비유가 되겠습니까? 택도 안 돼요. 택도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참 끝에 있는 가장 미천한 존재인데, 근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건 당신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나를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제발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나도 늘 나와의 싸움이 뭐냐면 나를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내세울 게 뭐가 있고 주님 앞에 나타낼 게 뭐가 있던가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오직 주님만이 영광 찬양 받으실 분이고 내 삶에 주님 외에 다른 어떤 것이 있던가요? 하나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주님을 붙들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날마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본문이 이것이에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인데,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의지하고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고난 앞에서도 당당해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어떤 시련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님은 나보다 더 심한 고난, 시련, 아픔, 멸시천대를 다 받으신, 그게 바로 십자가거든요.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 바라보니까 좋은 소식 들려옵니까? 얼마나 시끄러워요. 요즘 티비만 틀면 난리법석이요. 왜 이렇게 난리법석입니까? 세상은 그렇다 말이에요. 세상이 좋아. 나는 세상과 함께 할 거야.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이요. 여러분, 우리 십자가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주일날 부탁드렸잖아요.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고. 한 주간 동안 나를 위해서. 새벽제단 좀 채우십시다. 그랬잖아요. 새벽제단 좀. 마음을 같이 하는 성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왜 저런 이야기를 했을까? 왜 저런 부탁을 할까? 예수님이 보세요. 제자들 매일 엉뚱한 이야기만 하는 제자들 아닙니까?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더니, 아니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빵 부스러기 빵 안 챙겨왔다고 저 양반이 지금 시장기가 돌아서 화가 팍 났는가 보다. 우리가 못 챙겼는가 보다. 그런 제자들이에요.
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야. 그랬더니 지네들끼리 자중지란이 났잖아요. 아니, 누가 높은 자리에 차, 누가 좌의정 우의정 앉을 건가 막 그 이야기만 하고 난리 법석이 났던 제자들, 엉뚱한 제자들이잖아요. 네, 얼마나 예수님이 다급하고 힘들고 어렵고 복잡했으면 십자가를 놔두고 그것도 세 명을 따로 뽑아가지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뽑아서 돌을 던지면 닿을 거리라는 것은 무슨 이야기예요? 예수님 고통스러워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파하는 자리, 그것이 들릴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자리에 예수님이 앉혀놨어요. 아홉 명은 아예 문 앞에 딱 내놓고 겟세마네 동산 입구에 딱 앉혀놓고, 그래도 요 셋은 내가 변화산상에도 데리고 다니고 각종 이사와 기적을 베풀고 말씀의 핵심을 전할 때마다 그들이 있었거든요. 세 명은 항상. 그러니까 이, 이, 죄송합니다. 이 녀석들은 내 마음을 이해할 거야. 나에게 조금이라도 그래 동, 동조해 줄 거야. 그런 마음에 나를 위해서 한 시간 동안만 좀 깨어서 기도해 줘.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고통스러웠으면 세상에 깨닫는 것이 더딘 제자들, 예수님 말씀에 엉뚱하게 반응하는 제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의지했다. 여러분, 얼마나 가슴이 답답했으면 그랬을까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내내 묵상했어요. 저 자리에서. 오늘도 일찍 나, 두 시 전에 나왔습니다. 나와서 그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교인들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한 주간 동안만 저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내가 너무 목회하기 힘들어요. 그랬어요. 목회하기 힘들다는 것이 여러분의 어려움을 끼쳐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서 있는 모습이 너무 힘들어서 그런 부탁을 했어요. 고맙습니다. 나와서 기도해 주신 분들은 진짜 감사. 너무 감사한 분들이에요. 기도에 동참한다. 안타까워요. 아, 목사가 그렇게 했으면 한 주간만이라도 부지런히 나와서 좀 기도 좀 했으면. 장로님들에게 내가 특별히 부탁을 드렸잖아요. 안타까워요. 다른 걸로 동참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에 동역자들이 되고 동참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베드로가 오늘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잖아요. 이 단어예요. 죽으셨다, 대신하셨다, 인도하셨다, 살리셨다. 주님이 이 네 가지 사역을 해주셨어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죽으셨어요. 우리도 죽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내 자신을 죽어야 돼요. 그 다음에 대신하셨어요.
의인인데도 불구하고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대신하셨다. 이야기는 당신을 완전히 희생하셨다. 그 이야기. 여러분, 신앙생활에 희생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분에게 부탁을 했더니 목사님 부담 주지 마세요. 신앙생활 내가 부담 느끼려고 신앙생활 하는 줄 아세요? 아, 이런 거 저에게 부탁하지 마세요. 아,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 이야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 믿, 편하려고 예수 믿나요? 예수님의 삶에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목사님, 엉뚱한 소리 하지 마세요. 편하려고 예수 믿어요. 아, 잘 되려고 예수 믿고 형통하려고 예수 믿지. 고통당하려고 예수 믿어요. 아유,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짐보따리 싸야 돼요. 천국 가기 힘들걸요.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진짜 우리가 주님이 베풀어 주신 대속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그런 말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 말 나오면 안 돼요. 이 교회가 누구의 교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 위에 세워진 교회예요. 세우신 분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이 교회의 지체잖아요. 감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의 어려움은. 제가 오늘 새벽에 통계를 냈어요. 왜냐하면 다다음 주에, 내일 말고 그 다다음 주에 정기 직원을 해야 되니까 봤더니 다 마이너스예요. 지금 마이너스. 재정은 모르겠어요. 재정은 플러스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위기의식을 느꼈어요. 아침에도. 도대체 뭡니까 하나님. 도대체 뭐예요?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교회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인도하셨어요. 어디로? 의의 길로, 살리는 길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살리셨다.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승리하세요. 제가 안 나오신 분들을 바라보면 절망이 되지만 이 새벽에도 나오신 분들을 보면 희망이 되고 소망이 돼요. 나는 절망을 바... 여러분, 마귀는 늘 절망하게 만들어요. 안 되는 쪽만 보게 만들어요. 그래서 실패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쪽만 받아보고 좋은 말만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들의 삶을 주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잘 마무리함으로 새로운 한 주간을 은혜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 베풀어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믿음에 전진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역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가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 앞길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